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십사 년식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쉐보레 크루즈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본격적인 점검에 앞서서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고 오실게요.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성능 기록부를 보셨다시피 이 차량 front 휀더 단순기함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 부분에서 올량호가 나온 차량인데요. 제가 하부 점검을 통해서 점검을 하면서 고객님들에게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릴게요. 하부 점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크루즈 차량 하부 뒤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가장 먼저 보이는 엔드 소음기는 열에 의한 변색만 있는 상태로 상태 굉장히 양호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주요 골격 부위인 사이드 범퍼 쪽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광장식 쪽도 보시면 부식 전혀 없이 정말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뒷 타이어 트레드 점검해 드릴 건데요. 이 차량 전 차주분께서 신품급 타이어로 다 교체를 하셨다고 합니다. 볼게요. 네, 칠 점 사오로 네, 백 퍼센트 가까이 남은 타이어입니다. 안쪽으로 이동하시면서 볼게요. 지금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열에 의한 변색의 상태고 바디 프레임 쪽도 부식 없이 아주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누유 상태 점검해 드릴게요. 차량 올량호가 나온 차량인데요. 지금 엔진 오일 팬 쪽 보이시죠? 정말 누유 없이 깨끗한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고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비침이나 누유 전혀 없이 정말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각종 부식 상태들도 점검해 드릴게요. 조수석 쪽, 등속 조인트 구리스 누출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tie rod end, 이러한 볼 조인트 부심까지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 쪽도 볼게요. 운전석 쪽, 등속 조인트 구리스 누출 없고 tie rod end와 이러한 볼 조인트 부심 상태 균열이나 찢어짐 없이 아주 완벽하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tread도 볼게요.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칠 점 일삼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좌우측 편맘 없이 일정한 형태로 alignment 상태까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네, 이어서 엔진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량 구입하시면 각종 소모품 관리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제가 점검해 드릴게요. 지금 엔진룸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고요. 해당 차량 엔진오일부터 체크해 드릴게요. 네, 이십사 점 구, 이십오 퍼센트가 나왔고요. 이 차량 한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시고 엔진오일 점검하시면 되시고요. 엔진 관리 상태도 한번 봐드릴게요. 지금 가스켓 쪽에 보시면 누유, 비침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엔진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다음은 냉각수도 점검해 드릴 건데요. 냉각수 양이 좀 부족하네요. 냉각수는 좀 보충이 되어야 될 것 같고, 브레이크 오일도 봐드릴게요. 브레이크 오일은 적당량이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구입하셔서 냉각수만 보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저희는 사람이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을 이렇게 전문가용 진단기로 정확하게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점검에 앞서서 계기판에 십 킬로미터 먼저 보실게요. 십삼만 구천이백칠십팔 킬로미터 확인하셨고요. 어떠한 경고등도 뜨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차량 엔진부터 점검해 볼게요. 네, 엔진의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이 차량의 idling 상태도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사람으로 보면 이게 심전도 검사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칠백오십일에서 칠백오십삼으로 그래프가 굉장히 일정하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로는 idling 상태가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로 해당 차량 idling 상태 좋고요. 부조 없는 차량 확인하였습니다. 미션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미션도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고요. 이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그리고 일열의 열선 시트, 그리고 브이디씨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반적인 실내 컨디션 가죽 상태에 지금 일 인 신조하신 차량이에요. 그만큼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깨끗한 편으로 확인이 됩니다. 제가 하차를 해서 전 좌석을 다 화면에 담아 드릴게요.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네, 마지막 순서예요. 이 차량 외관 리뷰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면 보실게요. 본네트 쪽 보시면 어떠한 swirl mark나 stone chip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범퍼 쪽에도 눈에 띄는 흠집 전혀 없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한 편으로 확인이 되고 휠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네요. 사이드 미러 쪽도 보시면 파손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 도어 쪽에도 눈에 띄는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후면부도 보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손상 없고 뒷 범퍼에도 어떠한 흠집 발견할 수 없습니다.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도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도어 쪽에 어떠한 문콕 없고 휠 컨디션 네 짝 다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크루즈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이 차량 하부부터 엔진 미션 상태, 외관까지 굉장히 완벽한 성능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신품으로 다 교체가 되어 있어서 추가로 비용 들어가지 않은 차량이라 제가 강력 추천해 드릴게요. 이 차량 구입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실차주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 환불 약관 참고하시면 되십니다. 저희 배달의딜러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크루즈 만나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